앞에는 설명할 내용이 없습니다.
설명할 내용이 없어요. 그쵸? 자, 순록이 어쨌든 가장 힘든 환경에서 살고 있죠? 지구상에서. 그게 바로 북극인 거고. 자, 거기 온도는 40도, 영하 40도만큼이나 낮은 기온을 갖고 있죠? 그래서 우리 as와 as 사이에는 비교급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원급만 들어갈 수 있어. 원급. as 원급 as. 그죠?
네.
따봐 as 원급 as.
As 원급 as.
뭐뭐만큼 뭐뭐 하다. 이런 거죠. 자, 영하 40도야. 우리 뭐 영하 10도만 돼도 춥다고 하는데 여기는 영하 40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 북극이 특징이 밤이 지속됩니다. 이 night가 밤이 can last는 이때 지속되다. 이때 last는 동사 원형으로 쓰인 거야. 그죠? 우리 can이 조동사인 거 알지?
네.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밖에 못 나오거든. 그래서 이때 last는 지속되다라는 뜻으로서 이제 굳이 다른 표현으로 하다 보면 continue겠지. continue. 그쵸? 계속하다, 지속되다. 자, 수개월 동안이 밤만 지속되는 거죠. 수개월 동안. 이 for가 뭐뭐 동안이야. 그죠? 뭐뭐 동안. 그 이제 months라는 단어에 s가 붙었단 말이야, 지금. 그럼 이거 수개월 동안이야. 그쵸? 그러니까 한 막 3, 4개월 동안 밤만 지속돼. 그러니까 낮이 없는 거죠, 겨울에는. 그쵸? 그런 거 들어봤지, 니네?
이거 오늘
네.
응.
사회 시간에
어, 그랬구나. 마침 잘 됐어, 그럼. 자, 그리고 여기 to부정사 구가 맨 처음에 이렇게 등장을 하면서 이게 컴마가 찍혔습니다. 그죠?
네.
그래 놓고 이게 뒤에 완전한 문장이 등장을 하고 있거든. 그럼 이때 to부정사는 뭐 거의 틀림없어. 이때 얘는 부사적 용법이야. 뭐뭐하기 위해서란 뜻이 거의 확실해. 알겠죠? 그래서 얘는 너네가 이런 표현 나오면 아, 이거 부사적 용법 중에 목적이겠구나. 부목이겠구나. 그래서 이때 to를 뭐뭐하기 위해서로 딱 해석하면 좋겠구나 라는 거를 딱 인지하고 가면은 좀 해석이 더 빨라지겠지. 자, cope with가 뭐야? cope with.
뭐뭐에 대처하다.
뭐뭐에 대처하다, 맞아. 자, these, 이 these에 this를 쓰지 않은 이유는 컨디션에 s가 보일 거야. 그래서 이게 복수명사일 거 아니야? 그럼 this를 붙이면 안 되겠죠.
네.
these를 붙여야 되겠죠? 그래서 이 컨디션에 s가 붙잖아. 그럼 이거 상태란 뜻이라기보다는 환경이란 뜻이야. 컨디션에 s가 붙으면. 알겠죠?
네.
자, 이러한 환경에 대처하기 위해서란 뜻이야. 알겠죠? 이 순록이 진화를 했어. 현재 완료지. have 플러스 pp니까. 자, 두 개의 흥미로운 이 적응력의 진화를 해왔어. 적응을. 알겠죠?
네.
야, 얘가 얘를 꾸미거든, 지금. Adaptation을. Adaptation S 보이지?
네.
그래서 그러면 흥미로운 적응이잖아. 적응이 흥미를 받는 거야, 우리에게 주는 거야?
주는 거요.
주는 거면 능동이지. 그러면 현재 분사 ing를 써야 돼.
네.
여기 interested라는 과거 분사 쓰면 틀린 거다.
네.
자, 그러면 이 글 밑에서는 뭐에 대한 설명이 나올까? 그 두 가지 흥미로운 적응력에 대해서 나오겠죠. 당연히. 그치? 자, 그러면 순록은 어떻게 적응을 했을까? 어떤 적응력으로 진화를 했을까? 자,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자, the first, the second 이렇게 해서 두 번째까지 설명을 해 주실 것 같죠.
자, 첫 번째 과학자들이 최근에 발견을 했어. Recently라는 것은 최근에라는 뜻이고요. 여기 동사의 형태 보면 이거 현재 완료라고 하죠. have 플러스 pp니까. 그죠? 현재 완료. 자, 최근에 발견을 해 왔습니다. 발견했어요. that 이하를. 이때 that은 뭐 생략할 수 있습니다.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안 써도 괜찮습니다. 됐죠? 대신에 접속사 뒤에 특징 알죠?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는 거.
네.
그래서 eyes가 주어고요. change가 동사고요. 컬러가 목적어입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전치사 구라고 하는 거지. 전치사구 하나, 전치사구 둘, 전치사구가 몇 개 나오든 그건 의미가 없습니다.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처음에는 이렇게 가장 적응력이 있었던 것은 첫 번째 과학자들은 최근에 이 사실을 알아냈는데 이 순록의 눈동자가 바뀌더래. 색깔이 변해. 컬러가 변해. 근데 무슨 색에서 무슨 색으로 변하냐? From A to B. A에서 B로 변한다. 그죠? From A to B. 이거 전치사구죠. 자, 황금빛에서 blue 색깔로 변합니다. 겨울에는. In winter. 겨울에는 황금색에서 blue 색깔로 바뀌어. 그러니까 겨울에는 blue 색으로 바뀌는 거야. 여름에는 골드색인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왜 바뀌냐? 자, 여름에는 말이야. 이 순록의 눈동자들이 눈이 반사를 해. Reflect 해. 예? 자, most light라는 게 뭐야? 대부분의 빛을 반사한다. 그죠?
네.
자, 무엇을 통과해서 through는 무엇을 통과하여 retina가 우리 눈 속에 있는 망막을 말해. 망막. 알겠죠? 동그란 거. 그 망막을 말하는데 이 망막을 가로질러 대부분의 빛을 반사시켜. 그리고 그래서 무슨 빛으로 보여? 황금색으로 나타나는 거야. 알겠지?
네.
Appear gold. 그건 여름의 경우를 설명해 준 거야. 그래서 아, 여름에는 그래서 황금색이구나. 그럼 겨울에는 blue색이야. 얘들아, 여기서 in winter가 나왔거든. 아, in summer가. 근데 여기서 뒤에서 뭐가 나왔어? Winter가 나왔어. 그러면 둘이 비교한 거잖아. 그치?
네.
그럼 여기는 역접 관계 그러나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however 이게 들어가는 게 적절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여름에는 망막을 통과하는 대부분의 빛을 이렇게 반사를 하는데 그래서 황금색으로 보이는데 겨울에는 그들의 눈동자가, 이 순록의 눈동자가 변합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반사하기 위해서. 변해서 반사를 해. 자, 오직 겨우 작은 빛만 반사해. 알겠죠? 그러다 보니 뭘로 변해? Blue 색깔로 바뀐대. 파란 색깔로. 알겠죠?
네.
이거 분사 구문인데 뭐 그런 거는 나중에 더 하면 되니까. 자, 이것이 만들어 이 순록의 눈동자를 좀 더 민감하게, 빛에 민감하게 만들어줘. More sensitive하게 to light. 그리고 그들이 좀 더 잘 볼 수 있도록 도움을 줘. 알겠죠?
네.
여기서 help가 무슨 동사로 배웠지 옛날에? 어, 맞아. 준사역 동사야. 그러면 목적어 뒤에 뭐가 나와야 돼? 얘들아, help가 준사역 동사라며.
네.
그럼 목적어 뒤에 이 목적격 보어 자리는 어떤 형태가 나와야 되냐고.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죠. 그래서 see라고 적어도 맞지만 사실 to부정사를 써도 맞습니다. help는. 그래서 to see 이렇게 적어 놓으세요. 알겠죠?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help 목적 to부정사. 그리고 니네 병렬 구조 항상 잊지 말어. 이거 고등부 때 잘 나오거든. 그래서 and가 이게 병렬 관계이기 때문에 얘들아, 이 this가 3인칭 단수잖아. 맞지? 그러니까 동사 s가 붙었을 거야. 그러면 and 뒤에도 당연히 주어는 this니까 3인칭 단수 거니까 s가 여기도 붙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이거 조심하세요. 병렬 관계, 이거 모양 조심하세요. 여기 s 안 붙여놓고 틀린 거 찾아내라고 하실 거야. 알겠지?
네.
이게 동사 one이라고 치면 얘가 동사 2잖아. 그치? 얘네 둘이는 병렬 관계를 이루어야 된다. 됐습니까? 이해됐지? 오케이. 아, 그러면 얘네들이 여름에는 황금빛, 그 다음 겨울에는 blue 색깔로 눈동자가 바뀌는구나. 그 환경에 적응을 하기 위해서. As a result는 뭡니까? As a result.
결과적으로?
어, 맞아. 결과적으로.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들은 찾을 수 있게 되는 거지. 자, 음식을 찾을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리고 또한 알아차릴 수 있게 되는 거죠. Notice, notice enemies는 적군을 알아낼 수 있어. 어둠 속에서도. 이 북극의 겨울. 만약에 자기의 적을 알아낼 수 없다면 잡아먹히겠죠, 오히려. 그치? 그래서 우리가 얘가 생존권을 위해서 적응을 하는 거야. 신체가. 알겠죠?
네.
자, 그 다음 봐. 두 번째 적응. 그러니까 눈동자의 변화가 있었고요. 두 번째 adaptation은 뭐가 있냐? 이 순록의 말발굽. Hooves는 말발굽을 말해. 말발굽. 말발굽, 순록 발굽. 그지? 자, 그들은 가지고 있어. 이 스폰지 뭐 말랑말랑한 패드가 있어. 이 발바닥에 보면. On the bottom에 보면, 발바닥에 보면 이게 말랑말랑한 패드가 있는데 그 패드가 도움을 줘. 자, 뭐 하는 데 도움을 주냐면 이 순록들이 이 마찰력을 가지도록 도와줘. 자, 어디에 마찰력이 있어야 되냐면 되게 소프트하고 부드럽고 젖은 땅. 예? 부드럽고 젖은 땅. 여름에. 여름에는 이제 얼지 않으니까 땅이 좀 촉촉해. 그리고 젖어 있어. 아무래도. 근데 그런 땅에 마찰력을 생기도록 도움을 줘. 이 패드들이. 예? 자, 그러면 이 help가 무슨 동사라고 했지 내가 아까? 그치? 그러면 준사역 동사가 오형식 동사지, 얘들아. 오형식 동사.
네.
자, 그럼 목적어 뒤에 이 목적격 보어라는 게 나와야 되겠지?
네.
그러면 동사 원형도 나올 수 있지만 누구도 나올 수 있어? help는?
to부정사.
to부정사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를 to로 써도 돼. 그쵸? 다른 건 안 되지만 to부정사는 됩니다. In other words는 다시 말하면 이 말이야. 다시 말해서, 즉이란 뜻이야. 즉. 즉 다시 말해서 in other words 같은 거 써놔. That is. That is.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 that is to say에서 to say를 붙여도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란 뜻이야. 다른 말로 하면, 다시 말하면 이런 거야.
자, 즉 다시 말해서 이 순록이 뛸 수가 있는 거죠. 미끄러지지 않고 이 패드 때문에. 알겠죠? 자, 이 넓적한 패드 때문에 이 순록이 뛸 수 있게 되는 거야. 뭐 하지 않고? without 뭐뭐 하지 않고서. 그치? 미끄러지지 않고서. slipping하지 않고 뛸 수 있는 거야. 자, 그리고 움직일 수 있어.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move around, 주변을 움직일 수가 있는데 굉장히 빠르게 그리고 아주 쉽게 움직일 수 있는 거야. 이 패드 덕분이야. 알겠죠?
네.
알다시피 얘들아, without이 품사가 뭐야? 품사가 뭐야?
전치사?
어, 맞아. 전치사지. 그럼 우리 전치사 뒤에는 명사밖에 못 나오는 거 알아?
네.
어, 전치사 뒤에 명사밖에 못 나와 원래. 그러면 동사가 나오고 싶으면 동명사로 만들어야 되겠네. 그지?
네.
네.
어, 이게 그래서 동명사야. 이 ing는 동명사입니다. 우리 전치사 뒤에 나오는 ing는 100% 동명사입니다. 알겠죠?
네.
그 and가 등위 접속사인 거 알지, 얘들아?
네.
네.
그러면 병렬 관계겠지?
네.
그러면 이때 quickly ly 붙었지? 그러면 이거 부사 맞지?
네. 네.
그러면 and 뒤에도 형용사가 나와, 부사가 나와? 같은 부사가 나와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 easy라고 쓰면 틀린 겁니다.
네.
됐습니까? 자, 여기 그러나가 뭐 공통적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however가. 하지만 겨울에는, 야, 여름에는 패드가 있어가지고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근데 겨울에는 야, 패드가 있으면 더 미끄러지겠지. 그치?
네.
자, 이 패드들이 이 shrink는 쪼그라들어. 이 shrink는 이게 줄어들어. 이게 쪼그라들어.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노출이 돼. 자, 어디 무엇을 노출시키냐면 날카로운 그 말발굽의 가장자리를 노출시켜. 예? 그래서 이렇게 뾰족한 게 나와. 그럼 얼음에 어때? 우리 등산 갈 때, 겨울에 등산 갈 때 등산화에 어, 맞아.
라이즈.
그게 챙 바뀐 거 알지? 철이 바뀌어 있는 거 알지? 그래서 딱 잘 빠지니?
근데 그거 잘 빠져요. 네.
<laughs> 그래도 그거를 안 신고 가는 것보단 나을 거. 일종의 뭐 축구화 같은 거지. 축구화도 안 미끄러지려고 그 이렇게 다 나와 있잖아. 예, 맨 밑바닥 쪽에. 난 불편하던데.
그것보다는 상대를 밟으려고 나오는.
<laughs> 이때 to부정사는 무슨 용법이야, 얘들아? 니네 to부정사는 다 배웠잖아. 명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다 배웠잖아. 이거 무슨 용법이라고 생각해?
그 부사적
부사적 용법 좀 내용이 많지. 목적, 결과, 조건, 판단의 원인, 이유, 형용사 수식, 그다음 뭐 감정의 원인, 뭐 이런 게 있었잖아.
네.
어, 이 shrink는 형용사 수식이 아니야. shrink는 동사기 때문에 형용사가 아니야. 움츠러들다야.
명사.
이거 부사적 용법은 맞아, 사실.
부사적 용법이
얘들아, 이러한 패드가 이렇게 쪼그라들지?
네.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hoof의 날카로운 가장자리가 드러나게 되지?
네.
결과야. 어, 뭐뭐해서 뭐뭐하다.
아.
그래서 이거 부사적 용법의 결과야.
아.
뭐뭐해서 결과적으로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해 주면 돼, 여기서는.
알겠죠?
네.
자, 그래서 이 패드가 이 hoof의 날카로운 가장자리가 드러나. 그래서 이것은 앞문장을 받은 거야. 앞문장 전체를. 예? 이것이 허락한다. 뭐뭐 하게끔 해주더라. 이 순록으로 하여금 뛸 수 있게끔 해줘. 이 눈 위에서도 안 미끄러지고, 그지? 그리고 잡을 수 있게끔 해줘. 이 얼음 위에서도 딱 잡게끔, 고정하게끔 해줘. 그러니까 안 미끄러지고 좋죠. 이 allow도 몇 형식 동사인 줄 알아, 니네? 대표적으로? 딱 봐도 5형식이야. allow는 고등학교 와서도 엄청 잘 나오니까 allow는 무조건 5형식 동사구나 이렇게 외우세요. 근데 이거는 그냥 빼도 박도 못해. 5형식 동사야. 근데 5형식 동사는 목적어 필요하지? 얘가 목적어야. 그래서 이 명사가 목적어야. 그 다음 뭐가 필요해? 목적격 보어 필요하지? 그다음 순록이 달리는 거 맞지?
네.
그럼 목적어가 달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거야.
네.
근데 이 allow는 사역동사야, 지각동사야, 일반 동사야? 일반 동사죠. 사역동사 몇 개 되지도 않잖아요. 지각동사도 몇 개 되지도 않아요. 나머지 일반 동사죠. 일반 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100% 누가 나와야 돼? 아, 100%는 아니야. 나중에 이제 PP가 나올 경우가 있긴 해. To부정사 나와야 돼, 얘들아. 그래서 이때 to부정사 무슨 용법이라고 생각해, 얘들아? 이거 니네 광교중학교 2학년들이 시험 문제로 나와서 해주는 말이야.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있는 to부정사가 무슨 용법이야? 아니에요. 명사적 용법이겠죠? 왜 명사적 용법이야? 니네 주목보는 명사다 해봐.
주목보는 명사다.
주목보는 명사다. 이거 그럼 내가 목적격 보어라고 금방 말했지?
네.
그럼 보어지?
네.
그러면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 다 명사적 용법이지?
네.
이거 명사적 용법이야. 명보야, 명보. 정확히 말하면 목적격 보어야. 그러니까 보어야. <laughs> 목적격 보어란 게 뭔데? 보어야, 보어, 결국은. 그러니까 명보인 거지, 명보. 예. 명사적 용법의 보어 역할을 한 거지. 됐죠?
네.
알고 있어야 됩니다. 어설프게 알면 큰일 납니다. 됐습니까?
네.
자, 그럼 문제는 풀어, 1분 줄게 풀어봐.
예.